안녕하세요, 사즐입니다. 예스이십사에서 주문한 앨범이 도착을 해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예스이십사에서 일반 앨범 두 세트하고 어, 듀얼 앨범 두 세트를, 듀얼 앨범 두 개를 주문을 했고, 사실 어, 예스이십사 <laughs> 특전 포토카드를 어, 한 세트에 한 장을 주는 줄 알고 이제 어, 두 세트를 주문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앨범 한 장당, 한 장당 한 장, 포토카드 한 장을, 특전 포토카드 한 장을 주는 거였더라고요. 예스이십사 특전 포토카드가 어, 네 장이 <laughs> 왔고요. 짠! 특전 포토카드를 한번 볼게요. 아마 똑같지 않을까 싶은데. 짠! <laughs> 음, 음, 볼콕. 음, 볼콕 창균이가 있고, 음. <laughs> 볼콕 창균이랑 이거는, 에, 고, 그것도 고글인가? 안경, 안경 창균이 포토카드. <laughs> 음. 오, 아마 이것도 똑같은 <laughs> 특전 포토카드가 왔겠지요. 뿅! <laughs> 짠! 이렇게. 뭐 착각이었지만, 음, 특전 포토카드를 네 장을 받았고요. 그러면 일반 앨범을 먼저 한번 뜯어볼게요. 음. 이게 오프 버전, 비트 버전이었던 것 같은데, 아, 오프 버전 먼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음, 반대로 열었나요? 음, 씨디가 들어있고, 이거는, 어, 포토카드랑 특전 구성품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 짠! 음! <laughs> 음.
포토카드. 포토카드 두 장? 두 장하고 폴라로이드가 들어가 있고요. 이, 이 푸? 립 커프라고 하시는, 립 커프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좀 과할 수 있는데 굉장히 멋있게 소화하고 있다. 우리 막내, 음, 짱준이 있고, 엽서. 이 엽서가 들어있고, 스티커도, 음, 노래 제목, 노래 제목이 Lure, Just It, Skyline, 엑스오, 이게 이제 <laughs> 죽음, 약간 깍! 약간 이런 주공, 약간 이런 표정이라고 했는데, 그, 음, 노래 제목이 들어가 있고요. 음, 포스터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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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포스터가 꽤 크네요. 어, 꽤 큰 포스, 접지 포스터가 들어가 있고, 멋있는데? 음, 멋있고. 포토북을 한번 살펴볼게요. 음, 그러니까 이 입술 커프? 이게 커프가 되게 어, 잘 어울리고 멋있고, 어, 엽선이 <laughs> 멋있다. 음, 음, 잘생겼다. 음, 오, 오, 이거 반투명한 거 어, 좋은데? 약간 뭐지? 시야가 밝아지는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 음. 안구정화? <laughs> 너무 옛날 말인가? 음, 음. 멋있다. 음. 이런 느낌도 약간 앞에는 좀 약간 뭐랄까 정장, 그러니까 그 말을 못할까. 정갈한, 정갈한 양복 느낌이라면 약간 이거는 좀 더 프리한 <laughs> 그런 이제 수트를 입었다. 음. 음. 사실 또 이렇게 보면 스물여덟이 맞는데 또 이게 팀에서 막내다 보니까 자꾸 어? 이제 애긴데 자꾸 이런 생각을 하다가 어? 남잔데? 약간 약간 그런 음, 음. 타투도 멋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 착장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조금 집사님 같은 느낌일 수 있는데 하, 멋있어. 하, 멋있어. 왜 이렇게 멋있지? <laughs> 음, 까리하다 까리해. 오, 오, 멋있는데? 어, 이렇게 노, 노래 가사가 뒤에 있군요. 음. 음, 음, 음. 오프 버전이 맞겠죠 이게? 오프 버전 살펴봤고요. 비트 버전을 또 살펴보겠습니다. 음, 이거는 비트 버전이겠죠? 보라색. 그러니까 창균이가 보라색을 좋아한다고도 얘기를 했지만 약간 그 본인의 상징? 상징 컬러가 된 거, 상징 컬러가 된 것도 참 뭔가 되게 좋다. 좋다. 좋다는 예, 그런 거고. 비트 버전은 짠! 음, 오! 오호. 아, 귀엽다, 이거. 아, 귀여워. 이 코가 귀엽네요. 요거는 약간 까리한 느낌이라는 표현 참 너무, 음, 너무, 어, 없어 보이지만. <laughs> 아, 그래도 이 포카 귀엽네요. 음. 하고, 어, <laughs> 폴라로이드. 폴라로이드, 이제 라이브에서, 어, 어깨가 넓어 보이는, <laughs> 옷걸이보다 넓은 어깨. 음, 폴라로이드가 있고, 엽서, 고 스티커가 있습니다. 근데 약간 이렇게 보니까 보라, 이렇게 되게 진한 보라색이어서 남색처럼 보이기도 하고, 음, 그렇네요. 음. 비트 버전, 음, 포스터, 포스터가 있고요. 이렇게 반만, 반만 봐도 너무 멋있는데? 음, 음, 이거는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청춘? <laughs> 아니, 물론 청년이지만 청춘 같다. 무슨 말이지? 하여튼 포토북, 포토북을 볼게요. 음. 음, 비트 버전은 뭔가 좀 더, 그러니까 오프 버전은 약간 정장, 정장 이라면 이제, 어, 비트 버전은 좀 더 모델 같은 느낌이다. 음, 음, 역시 이 반투명하게 이렇게 탁 안구 시야가 밝아지는 느낌. <laughs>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되게 얼굴이 예쁘장하게 나왔다. 음, 음. 오프 버전은 어, 잘생겼다, 멋있다 이런 느낌이면은 비트 버전 사진은 음, 예쁘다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어? 음. <laughs> 말없이 감상하다가 음, 안경이 특이하고 되게 독특하고, 어, 이거는 이렇게 반이, 그러니까 나눠진, 반으로 나눠진 느낌이네요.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구성. 음. 음. 방금 이제 어 예쁘다 이러면서 했는데 어 남자다. <laughs> 어 남자다. <laughs> 우리 짱균이가 음, 남자구나. 어, 오. 이럴 때 진짜 잘생긴 것 같아요. 이 진짜 검은색 all black으로 정말 심플하게 입었는데 아, 빛이 나는, 이제 얼굴에서 비주얼에서 빛이 난다. 이 기본 어떤, 어, 심플함에서 나오는 비주얼 좋은 것입니다. 좋아, 좋아. 음, 이 사진, 이 사진 좋아요. 좋아. 그, 비트 버전까지 사봤고요. 두 번째 세트는 어, 이게 포토카드 중복만 아니면 되니까, 아, 그러니까 중복만 안 나오길 바라면서 포토카드만 빠르게 볼게요. 아이! 자꾸 이렇게 반대로 여는 오프 버전. 어, <laughs> 폴라로이드가 두 개인 거겠죠? 두 개 중에 하나가 나, 나온 거겠죠? 아닌가? 중복인가? 음! 요거는 있는 거고, 중복. 음. <laughs> 이 리커프 포카 좋아요. 음, 아이, 잘생겼다. 음. 하고, 음. 엽서 스티커 나왔고, 비트 버전. 음. <laughs> 어, 그러고 보니까 이게 오프 버전이랑 비트 버전이 포토카드, 비슷한 포토카드가 이렇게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인쇄 오류여서 이제 바꿔드리겠다라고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중복이 아닌 것 같아요. 음. 다른 게 나왔는걸? 음. 오, 콜라는 이 그거 이렇게 두 종류인 거겠죠? 설마 아니겠지? 네 장인데 지금 두 장만 얻은 상황인 거 아니겠지? 아, 구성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
음. 음. 썸네일각. <laughs> 썸네일용으로 찍어두고 <laughs> 비트 <laughs> 듀얼 앨범 뜯어볼게요. 음. 씨디가 들어있고, 포토카드는 먼저 사진 보고, 음, 비트 버전, 아, 비트 버전하고 오프 버전 사진이 그냥 같이 들어가 있네요. 음. 음흠, 음흠, 음, 들어있고, 음, 뒤에는 노래 가사가 있고, 듀얼 포토카드, 아, <laughs> 아, 볼콕, 볼콕 귀여운데요? 아, 이거 볼콕 귀엽다. 볼콕. 오, 또 듀얼 앨범. 설마 두 장 샀는데 중복은 아니겠지? 아니었으면 좋겠다. 설마 아니겠지. 짠. 아이고. 짠. 아, <laughs> 아, 예뻐. 이뻐, 이뻐. <laughs> 아, 포토카드 귀엽고 예쁩니다. 아, 멋있습니다. 귀엽고 잘생겼다. <laughs> 이번, 어, 막내, <laughs> 막내 이제 우리 막내 창균이 앨범이 나와서 이제 창균이 이제 솔로 앨범 세 번째 솔로 앨범인가요? 음, 그래서 나와서 앨범을 또 이렇게 언박싱을 해봤고, 다음에 또 이렇게 언박싱 할 일이 있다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이렇게 앨범깡을 할 때마다 참 부족함을 느끼지만 <laughs> 아, 앨범깡 할 때마다 다른 분들이 하는 앨범깡을 보면 재밌는데 왜 내가 하는 앨범깡을 하면 재미가 없는 것 같을까라는 어떤 소심함, <laughs> 소심한 마음이 듭니다. 앨범깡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앨범깡 영상 찍게 되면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